반갑습니다. 하이사주입니다. Hi hi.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어, 지금은 이제 오늘의 시간은 어, 실전 사주 통변법으로 이제 쉽고 간단하게 사주를 이제 통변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시간을 어, 가져보실 거예요. 저 또한 이제 명리학을 공부를 하면서 어, 힘든 부분, 어려웠던 부분들이 많았어요. 또 알면 알수록 이제 너무 어, 현타가 온다 해야 되나? 어, 그런 부분들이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정말 기초로 돌아가라는 말이 맞듯이 어, 기초로 돌아가서 아주 간단하게 또 사주를 푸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게 또 느끼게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제 어, 이런 시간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이사주 그래서 실전 통변법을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꾸준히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일 강은 엄청 오늘 많은 팁이 또 있으니 여러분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남편은 재혼이에요. 음, 재혼 두 번째로 이제 결혼을 하신 분이시고 몇 년 전부터 생활비를 주지 않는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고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이혼을 하고 싶다. 이제 궁합은 보통 이제 어, 사주 두 구성을 넣고 이제 궁합적으로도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 그런 부분들은 다 상담이 끝난 상태고 도대체 왜 생활비를 주지 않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볼 거예요. 너무 궁금하시죠? 응. 자, 첫 번째로 여기 먼저 들어가야겠죠. 어떤 성향이, 어떤 오행이 성향이 강하고 어떤 성향이 오행이 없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빨리 하셔야 오행이 없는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도 거짓 맞다라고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초를, 어, 기초가 답이다 <laughs> 라고 보실 수가 있죠. 자, 일단 임자일주입니다. 임자일주. 일단 무리 성향이 강한 또 사주죠. 그죠? 그런데 신자진 합수, 자축 합수 하면서 이렇게 무리 성향이 엄청 강하게 나타나요. 그런데 이분은 지금 추운 겨울 축토에 태어나셨어요. 그죠? 이 추운 겨울에 필요한 건 목화죠. 어, 목화 오행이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물을 설해줄지 막아줄지는 또 사주 구성을 보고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어, 막으려면 이제 무토로 막으셔야겠죠. 추운 겨울에는 무토가 꼭 필요하고 또 더운 여름에도 무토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름, 겨울은 보통 계절로 이제 사주 통변을 하다면 이제 무토가 꼭 필요하다.
그런데 이분은 또 무토가 떴어요. 무토가 떠있다. 그러면 무토로 물도 막을 수 있겠구나. 근데 이 무토를 또 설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갑목이, 갑인이 인목이 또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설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수생목 하잖아요. 어, 그래서 강하게 또 뿌리까지 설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또 통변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은 또 오행이 다 계세요. 그죠? 오행이 다 계신 분들은 대부분은 인생은 어, 조금은 평탄하다. 남들과는 조금은 평탄하게 산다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무엇으로 인해서 힘듦이 오는지는 이제 본인이 선택과 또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어떻게 또 대운의 흐름이 어떻게 됐는지 또 뭐 그런 분 상담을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근데 지금 딱 첫 번째로 보는 게, 자, 식재. 어, 여기가 사해궁이고 여기가 내 자리입니다. 그죠? 식재 간을 하죠. 식재간. 그럼 일단 사회에서 나의 능력과 어, 몸을 써서 재물을 벌고 조직에 가담해 있다 라고 바로 볼 수가 있죠. 식재간. 이렇게 보면 엄청 맞죠? 좋은 사주예요. 음, 나쁘진 않아요. 근데 본인을 힘들게 한 건 결국은 물이라는 거예요. 물. 물이 너무 다하니 나밖에 없으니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나 라고 싶습니다. 근데 또, 어, 그쵸? 사주 명주의 흐름은 자 파악했어요. 자, 무토가 필요하고 갑, 인목과 인목자를 못 죄송해요. 어, 갑, 해주고 잡아주고 가능하다 볼 수가 있죠. 그럼 얘가 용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 선생님 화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정화가 어, 용신이 되지 않나요? 라고 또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실게요. 수생목을 하지만 화생토를 해서 힘이 또 빠져요. 화생토. 근데 이 많은 물들이 수극화를 해버립니다. 이 불을 꺼버려요. 그것은 힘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화는 힘이 없다. 기억하시고요. 자, 용신이 이렇게 되는데 도대체 그럼 재혼이라 했어요. 어, 전 와이프를 한번 찾아볼까요? 전 와이프 어디 있을까요? 이 정재가 전 와이프일까요? 자, 어, 갑목 밑에 요 병화가 지장간에 자리 잡아 있어요. 편재입니다. 음. 여기가 현 와이프가 되고, 아, 전 와이프가 되고, 지금 어, 정화가 나의 현 와이프가 되세요. 왜? 인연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어, 인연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와이프가 하나라 하면 뭐 정화가 내 와이프구나, 눈에 보이는 와이프구나 하실 수 있지만 일단 이혼으로 단절이 되었기 때문에 어, 끝난 인연은 이제 병화로 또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어, 이분은 도대체 언제 결혼해서 언제 이혼을 했을까라고 본다면 요 대운, 요 사이에 결혼을 했을 것 같아요. 자, 이 사이에 결혼을 하고 신자진 합수가 되면서 물이 문제가 돼서 본인이 문제가 된 거죠. 이혼을 하지 않았나 라고 바로 유추해 볼 수 있어요. 그죠? 음, 요때. 그래서 지금 와이프는 이제 어, 뭐 영, 영끼리 또 만난다 뭐 이런 게 있, 있더라고요. 영끼리 끌렸다라는 있고, 뭐 세운으로 합이 들어왔거나 뭐 또 다른 또 부분으로 인해서 결혼을 하지 않았나 라고 바로 유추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자, <clears throat> 갑인이 용신이잖아요. 갑인이 이 정화는 힘이 없어. 근데 지금 몇 년 전부터 생활비를 주지 않아라고 했단 말이죠. 저는 딱 이 술토 신정무가 있습니다. 지장간 안에 신정무, 이때까지는 이 정화를 그래도 그래도 이제 생하고 음, 생각을 하고 했다는 거죠. 근데 이 이후로 점점 점점 어, 생각이 바뀌지 않았나 싶어요. 어, 점점 점점. 왜냐면 이제 어, 또 갑목, 갑인이 이 갑목이 필요하다 보니까 해자축으로 흘러버리잖아요. 요때 해자축. 어, 해자축으로 흐르는데 어, 지금 상담한 날이 연이 이제 어, 이제 임인년이에요. 임, 임년 안에 또 병화가 들어있죠. 그러면서 요 시기에 계속 이 인목을 생각을 하면서 이쪽 방향으로 재물이 흐르지 않았나라고 어, 저는 하이사주는 이렇게 바로 유추해 이렇게 상담을 진행을 했고요. 음. 일단은 일단 어, 일주 분석 끝났죠. 내가 너무 왕하고 자존심이 엄청 강하게 어, 세고, 그리고 절대 속내를 말하지 않는 어, 수일간이에요. 근데 왕지니까 더 자기 속내를 내비치지 않고 어, 그런데 또 왕지니까 내 말이 거진 다 맞다라고 표출이 되기도 하죠. 근데 이렇게 신자진 합수가 되면서 물의 기운이 더 강하니까 본인이 문제가 되고, 편인이 식신을 도식해버렸어요. 편인이 식신이 도식해버리면서 이혼, 건강, 어, 모든 게 다 좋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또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이제 본인이 또 정임 합목을 하면서 이제 이게 또 목이 기운이 되죠. 음, 그래서 이 지금 정재와 함께 어, 같이 계속 살고 있는 형국인데, 지금 운의 흐름에 따라서 지금 더더욱 병화로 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공망 자체가 어, 공망이 이제 인묘입니다. 인묘. 식상이죠. 식상이 공망이야. 지금 이 자리 자체가 공망이야. 공망이면 더 갖고 싶고 더 욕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물론 없는 거와 같기 때문에 더 열정적으로 더 갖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점 음, 인연은 끝 계속 이쪽으로 생각을 하지 않나 라고 싶습니다. 근데 어, 몇 년만 더 버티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원진이 들어오면 이제 뭐 세운으로 원진이 들어오면 이제 뭐 한 일, 일 년만 좀 더 버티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그렇게 이혼을 제가 강요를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분이 마흔여덟 살이에요. 근데 하이사주의 꿀팁, 대운의 변화가 오기 전 이 년 전에 하게 된 일은 이 년 전부터 전조가 나타납니다. 어, 변화의 전조가 나타나요. 그래서 대운이 변하기 이 년 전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빨리 감을 잡으시고 대운을 맞이하셔야지 운 활용을 잘 하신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벌써 딱 이 년 전부터 어, 이렇게 어, 지금 와이프가 나는 더 이상 음, 이런 것 때문에 살 수가 없다라고 와버렸죠. 근데 축오 원진이 됩니다. 지금 정축이 나의 지금 현 와이프, 와이프 자리란 말이죠. 축오 원진이 되면서 자, 십 년간 또 원진살이 들어와요. 원진살이 들어오면 무조건 사람과의 트러블이죠. 이 정축이 있죠. 이 나 와이프와 또 사이가 틀어질 수도 있다 라고 이렇게 대본에 또 봐지는 거죠. 그래서 어, 강요를 하고 싶진 않지만 어, 이거는 조금 살기가 힘들지 않을까라고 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와이프한테는 본인의 역량을 조금 더 어, 준비를 하고 어, 살 수 있는 내가 어, 조금 어떤 일을 하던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조금 준비를 하는 게 좋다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분은 지금 잘 살고 계실까요? 대운 흐름을 또 파악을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필, 처음에 필요한 건 토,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화, 요런 기운으로 흘렀다면 조금 삶이 평탄하게 잘 가셨을 거고, 이제 또 금수로 흘렀다면 어, 조금 힘듦이 있지 않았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보면 이렇게 금수로 흐릅니다. 음, 그죠? 참, 음, 아까워요. 이렇게 금수로 흘러버려요. 음. 그러니 내가 본인이 다 한 사주. 근데 뭐 어떻게 잘 될 수가 있겠어요. 어. 배려심도 필요하고 겸손도 필요하고 이렇게 물이 다 해버리면 겸손이 없어요. 내가 냄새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겸손이 필요하신 분들 어, 많이 계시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많이 힘드신 어, 상황이에요. 지금 남편분도 힘들지만 이제 현재 와이프도 그리고 또 왕, 내가 왕이다 보니까 또 일을 못하게 하는 거야. 지금 현재 와이프한테.